안녕하십니까, 천혜향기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일일 천혜향기 밭에, 저 고추밭에 가지를 어저께 오월 삼십일일 날 어제 비가 오는 가운데도 한 삼백 평 정도 되나 사백 평 되나 평수는 잘 모르겠는데 한 천오백 주 정도 어제 고추 저 가지를 심었어요. 좀 늦기는 했는데 씨 파종을 좀 늦게 해가지고 어, 심는 시기가 좀 늦어졌습니다. 음, 가지를 해보니까 어, 재배하기 쉽고, 그리고 어차피 고추를 재배를 하는데 어, 같이 할 수 있는 게, 손쉽고 같이 할 수 있는 게 이 가지뿐이라서, 어, 그리고 팔 때도 고추랑 가지랑 같이 팔 수 있고, 어, 그래서 예, 가지를 작년에도 좀 심어 봤는데 올해도 그렇게 해서 심고 있어요. 예, 작년보다는 한 달 정도 늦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지금이라도, 예, 이제 심어도 보통 아마 십일월 말, 어, 십이월 달까지 서리 내리기 전까지는 따지니까, 어, 괜찮고, 어, 고추 심은 지는, 어, 날짜를 보니까 이 노지거는 딱 오늘이 한 달인데, 어, 이제 이게 그 가축분 퇴비 그거를 좀 많이 넣었더니 거기서 피해를 좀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이파리가 좀 거뭇거뭇하게 좀 이렇게 좀 탄 것도 있고 잘 성장을 안 하더니 이제 뿌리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한 일주일 한 열흘 전부터 이제 크기 시작해서 지금은 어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속도로 어 잘 크고 있어요. 아, 여기는 아, 이제 여기 앞에 두 줄은 어, 불칼라하고, 어, 그 안 매운 고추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, 예, 그거 두 가지고, 여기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청양고추인데, 어, 청양고추가 확실히 크는 속도가 청양고추가 더 빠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청양고추는 뭐 별 탈 없이 이파리도 그렇게 심하게 타지 않고 잘 크고 있어요. 이제부터는 요거는 이제 고춧가루용은 아니고, 어, 풋고추로, 풋고추로 따서 팔 거라서, 어, 요런 청양고추가, 어, 이 밭에가 한 사천 주 정도 있고, 어, 다른 밭에가 한 이만 주 정도 있고 해서 대략 한 이만 한 사, 오천 주 정도, 이만 한 사, 오천 주 정도는 심어진 것 같은데, 밭은 여섯 개고, 아, 이제 하우스 안에 있던 야콘 묘종, 뭐 고추 묘종 보식할 거 남은 거, 작두콩 씨 해놓은 거 이렇게 밖으로 꺼내 놨는데, 이제 요거는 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게 묘종이 남는 거라서 이걸 버리기도 그렇고 어쨌든 누구한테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.